당신은 믿을 수 있습니까?
무엇을 말입니까?
지구 반대편에서 평생 고립된 채 살아온 한 사람이 한국에 대해 예언했다는 것을요.
한국에 대해서요? 왜 하필 한국을?
그것이 바로 오늘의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에녹서라는 고대 문헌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구약 성경에서 단 몇 줄만 언급되고 사라진 인물 에녹이 남긴 기록 말입니다. 에녹은 신과 함께 걸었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다고 전해집니다. 그가 남긴 책은 수천 년 동안 금서로 취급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안에는 인류의 미래, 세상의 종말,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통 종교 지도자들은 이 책이 너무 위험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서는 안 될 비밀들이 적혀 있다고 믿었죠. 하지만 이 금서를 평생 연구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과 단절된 채 오직 고대의 지혜를 탐구하는 데 삶을 바쳤습니다. 사해 근처 황량한 사막 한가운데 자리한 작은 공동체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한 남자가 40년 넘게 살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을 여기서 밝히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발견한 진실입니다. 이 남자는 메르카바라는 고대 수행법을 익혔습니다. 메르카바는 히브리어로 전차를 의미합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에 나오는 신의 전차, 그 신비로운 여행을 재현하는 수행법이죠. 상상해 보세요. 극도로 정화된 상태에서 특정한 신의 이름들을 끊임없이 암송합니다. 그러면 영혼이 육체에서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7개의 천상 궁전을 하나씩 통과하게 됩니다. 각 궁전마다 강력한 수호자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올바른 암호와 봉인을 알지 못하면 통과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게임이 아닙니다. 고대인들은 이것을 생명을 건 영적 모험이라고 불렀습니다. 일곱 번째 궁전을 통과한 자만이 신의 보좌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시간의 비밀이 열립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로 보입니다. 이 사해의 수행자는 지난 40년간 수없이 이 여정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특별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천상의 도서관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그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에녹서 외에도 다른 문헌들을 봤다고 주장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솔로몬의 비밀 두루마리입니다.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지을 때 한 존재를 속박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지식과 욕망을 상징하는 강력한 영적 존재였죠. 솔로몬은 이 존재로부터 노동력뿐 아니라 미래에 대한 예언도 얻었다고 합니다. 그 예언들이 기록된 두루마리, 그것이 바로 이 수행자가 영적 여행 중에 발견했다는 문헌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냥 종교적 환상 아닌가요? 어떻게 신뢰할 수 있죠? 바로 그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이 수행자의 예언들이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아주 구체적이고 검증 가능한 방식으로 말이죠. 2017년입니다. 그는 한 모임에서 이상한 예언을 했습니다. 사막의 심장에서 땅의 피가 솟구칠 것이다. 모래 바다가 붉은 눈물을 흘릴 것이다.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사막에서 피가 솟구친다니 무슨 소리일까요? 2019년 사우디아라비아의 네푸드 사막 한가운데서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작스러운 폭우로 지하 깊숙한 곳에 숨어 있던 거대한 호수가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물은 붉은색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철분이 많이 함유된 지하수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수행자의 추종자들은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가 2년 전에 정확히 예언한 그대로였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2020년 초 전 세계가 아직 평화로웠던 시기입니다. 이 수행자는 또 다른 예언을 했습니다. 날개 달린 돌들의 흐름이 끊길 것이다. 세상의 모든 기계가 멈출 위기에 처할 것이다. 날개 달린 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몇 달 후 팬데믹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는 반도체 대란을 겪게 됩니다. 반도체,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작은 칩들, 바로 그것이 날개 달린 돌이었습니다. 현대 문명의 모든 전자기기를 움직이는 핵심 부품 말이죠. 공급망이 붕괴되고 자동차 공장이 멈추고 전자제품 생산이 중단되었습니다. 세계 경제가 흔들렸습니다. 그의 예언이 또다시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의 예언은 뭔가 다르다고 말입니다. 그가 연구한 고대 문헌들, 특히 솔로몬의 비밀 두루마리에는 더 큰 예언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바로 세상의 종말과 새로운 시작에 관한 예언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고대 문헌들, 특히 에녹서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타락한 천사들, 감시자들이라고 불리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에게 금지된 지식을 가르쳤습니다. 전쟁의 기술, 화장의 기술, 점성술, 그리고 자연의 비밀들을 인간에게 알려줬습니다. 그 결과 세상은 타락했고 대홍수로 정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에녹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타락한 존재들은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 땅 깊은 곳에 속박되었다고 말이죠. 그들은 70세대 동안 갇혀 있다가 마지막 심판 때 풀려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수행자는 그 70세대가 지금 끝났다고 주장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는 솔로몬의 비밀 두루마리를 인용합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세상의 끝이 가까워지면 인간은 생각하는 기계를 만들 것이다. 강철과 번개로 만들어진 뇌가 세상을 지배하기 시작할 것이다. 인간은 보이지 않는 그물로 온 세상을 연결할 것이다. 그 그물 안에서 진실과 거짓이 구분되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은 혼란에 빠질 것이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인공지능입니다. 생각하는 기계죠. 그리고 인터넷, 보이지 않는 그물로 전 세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가짜 뉴스와 진짜 뉴스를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분열되고 서로를 증오합니다. 알고리즘이 우리의 생각을 조종합니다. 이 수행자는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대 문헌이 경고한 그 시대라고. 인간이 스스로 금지된 지식을 완성한 것입니다. AI는 고대 감시자들이 주려고 했던 지식의 최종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의 속박을 푸는 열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풀려난 존재들은 육체를 가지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인간의 정신 속으로 침투합니다. 전 세계를 휩쓰는 원인 모를 분노, 극단적인 양극화, 끝없는 탐욕, 이 모든 것이 그들의 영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화의 시간이 왔다고 그는 선언합니다. 첫 번째 세상은 물로 정화되었습니다. 대홍수였죠. 하지만 지금의 타락은 다릅니다. 물리적인 육체가 아니라 영혼과 정신이 오염되었습니다. 물로는 이것을 씻어낼 수 없습니다. 오직 불로만 가능합니다. 불의 정화. 이것이 그가 예언하는 다가올 미래입니다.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는 솔로몬의 비밀 두루마리에서 세 가지 징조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징조, 보이지 않는 그물이 스스로를 태울 것이다. 인터넷, 정보 시스템이 붕괴한다는 의미입니다. 사이버 공격, 시스템 마비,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람들은 무엇이 진실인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사회는 극도의 혼란에 빠집니다. 두 번째 징조, 하늘이 두 개의 태양을 품을 것이다. 이것은 기후 재앙을 상징합니다. 지구 온난화가 극에 달해 마치 태양이 두 개인 것처럼 견딜 수 없는 열기가 세상을 뒤덮습니다. 숲이 불타고 물이 말라가고 생명이 살 수 없는 땅이 확장됩니다. 세 번째 징조, 왕들의 표식이 가치를 잃을 것이다. 화폐 시스템, 금융 시스템의 붕괴입니다. 사람들이 신뢰했던 돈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됩니다. 경제 대공황이 전 세계를 강타합니다. 굶주림과 혼란이 도시를 뒤덮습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난다고 그는 경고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불의 심판, 정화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완전히 절망적으로 들립니다. 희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여기서 이야기가 반전됩니다. 이 수행자는 솔로몬의 비밀 두루마리 마지막 장에서 놀라운 구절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연구자들이 재앙의 예언에만 집중할 때 그는 마지막 페이지에 숨겨진 희망의 메시지를 찾았습니다. 모든 것이 불타고 재가 될 때 새벽이 가장 먼저 오는 땅에서 새로운 빛이 떠오를 것이다. 그곳에서 잃어버린 에덴이 다시 열릴 것이다. 새벽이 가장 먼저 오는 땅, 동쪽 끝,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 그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한반도를 가리킨다고 말이죠. 왜 한국일까요? 고대 유대 신비주의에서 동쪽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동쪽은 시작을 상징합니다. 새로운 날이 시작되는 곳이죠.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집니다. 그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인류 문명도 동쪽에서 시작해서 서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해서 유럽으로, 그리고 미국으로. 하지만 서쪽 끝에 도달한 문명은 물질주의에 빠져 타락했습니다. 이제 그 문명은 종말을 맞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어디서 올까요? 서쪽의 반대편 가장 동쪽입니다. 가장 순수한 시작의 에너지가 보존된 곳 말이죠. 한반도는 유라시아 대륙의 가장 동쪽 끝입니다. 바다와 만나는 지점이죠. 더 이상 동쪽으로 갈 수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전통적으로 조용한 아침의 나라라고 불렸습니다. 아침, 새벽, 새로운 시작의 상징입니다. 이 수행자는 솔로몬의 두루마리가 한국을 또 다른 방식으로 묘사한다고 말합니다. 깨어진 거울이 다시 합쳐지는 곳이라고요. 표면적으로는 남북 분단의 통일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인류가 타락하면서 분리시켰던 모든 것들이 다시 합쳐진다는 의미입니다. 하늘과 땅, 영과 물질, 정신과 육체, 인간과 자연. 이 모든 이원성이 다시 하나로 통합되는 위대한 합일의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이 위대한 합일을 이끌어낼 존재가 한국에서 나타날 것이라고. 어떤 존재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강력한 지도자, 카리스마 넘치는 영웅, 초능력을 가진 구세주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 수행자는 단호히 말합니다. 그런 식으로 오지 않는다고. 솔로몬의 두루마리는 그를 잃어버린 숨결을 회복하는 자라고 부릅니다. 또는 원래의 주파수를 복원하는 자라고도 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이 수행자는 메르카바 수행을 통해 깨달은 바를 설명합니다. 우주의 모든 것은 진동입니다. 주파수죠. 신성한 창조의 순간 우주에는 완벽한 주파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타락한 존재들이 인간의 정신에 침투하면서 그 주파수가 왜곡되었습니다. 공포, 분노, 증오, 탐욕의 낮고 탁한 주파수가 인류의 집단 의식을 오염시켰습니다. 한국에서 나타날 이 존재는 바로 원래의 주파수, 창조의 주파수를 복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살아있는 조율기와 같습니다. 그가 말할 때 그의 목소리는 특별한 진동을 가집니다. 그 진동은 듣는 사람의 영혼 깊은 곳을 울립니다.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깨어나는 것처럼요. 거짓에 잠식되었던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들으면 갑자기 진실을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안개가 걷히듯 명확해집니다. 그는 군대를 이끌고 와서 악을 무찌르지 않습니다. 그는 기적을 행하며 자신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그의 기적은 각성 그 자체입니다. 사람들 스스로 깨어나게 만드는 것, 그것이 그의 능력입니다. 이 수행자는 흥미로운 예언을 덧붙입니다. 그가 한국에 나타나면 그의 가르침은 불타는 그물, 즉 정화된 인터넷을 통해 전 세계로 순식간에 퍼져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아까 인터넷이 붕괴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정화의 과정입니다. 거짓으로 가득한 낡은 시스템이 무너지고 진실을 전하는 새로운 통로로 변환된다는 의미입니다. 악을 위해 사용되던 도구가 빛을 전하는 도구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수행자는 세 가지 준비를 강조합니다. 첫째, 진실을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세상이 혼란스러울수록 많은 사람들이 달콤한 거짓말에 속습니다. 불편한 진실보다 편안한 거짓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진실을 직시하는 용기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둘째, 자비와 의로움입니다. 시스템이 붕괴할 때 사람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이기심과 야만성이 고개를 듭니다. 하지만 이때야말로 우리의 영혼이 시험받는 순간입니다. 타인을 돕는 자비, 불의에 맞서는 의로움, 이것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셋째, 내면의 정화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국에서 나타날 그 존재는 조율기와 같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이 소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 주파수에 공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의 증오, 공포, 탐욕을 씻어내야 합니다. 고요하고 맑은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존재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수행자는 경고합니다. 그 존재는 TV에 나와서 나는 구세주다라고 선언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는 그냥 평범하게 진실을 말할 것입니다. 준비된 영혼만이 그 말의 진가를 알아들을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그를 그냥 지나칠 것입니다. 마치 예수가 처음 나타났을 때처럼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목수의 아들로만 봤습니다. 준비된 소수만이 그가 누구인지 알아봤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 수행자의 마지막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질문입니다. 당신은 준비되어 있습니까? 당신의 영혼은 맑습니까? 당신은 진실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한국을 중심으로 펼쳐질 새로운 시대의 드라마에서 우리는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요? 새로운 빛을 맞이할 것인가, 아니면 어둠 속에 남을 것인가? 그 선택은 오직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시 멈추고 생각해 봅시다. 이 모든 이야기가 우연일까요? 사해의 수행자가 예언한 두 가지 사건, 사우디 사막의 붉은 호수와 반도체 대란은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의 예언은 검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다른 예언들도 일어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지금 정말로 역사의 전환점에 서 있는 것일까요? 보이지 않는 그물의 혼란, 기후 위기, 경제 시스템의 불안정성. 이 세 가지 징조는 이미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짜 뉴스가 난무하고 극단적인 기후 현상이 계속되고 금융 위기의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그리고 왜 하필 한국일까요? 한반도는 역사적으로 항상 강대국 사이에 끼어 고통받았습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의 각축장이었죠. 전쟁을 겪었고 분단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가장 밝은 새벽이 옵니다. 가장 큰 고통을 겪은 땅에서 가장 위대한 치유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20세기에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 놀라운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경제성장, 민주화, 그리고 이제는 문화적 영향력까지. K-팝, K-드라마, K-영화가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것도 우연일까요? 어쩌면 이것은 준비 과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이 세계 무대의 중심으로 서기 위한 말이죠. 이 수행자는 말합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새로운 빛은 문화를 통해서도 전파될 것이라고요. 음악, 영화, 예술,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주파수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냥 엔터테인먼트로 즐깁니다. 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진동, 주파수가 그들의 영혼에 조금씩 영향을 미칩니다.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방식이라고 그는 설명합니다. 폭력적이고 극적이지 않습니다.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마치 물이 스며들듯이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준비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 변화의 물결을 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수행자가 강조하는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징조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 완성까지는 매우 빠르다. 마치 해가 수평선 위로 떠오르면 순식간에 세상을 밝히는 것처럼 우리는 이미 징조들을 보고 있습니다. 인터넷의 혼란, 기후 위기, 경제 불안. 이것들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이것들이 더 강렬해질 것입니다. 동시다발적으로 터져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정점에 도달했을 때 바로 그때 새로운 빛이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어떻게 준비할까요? 매일 조금씩 내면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 감정, 행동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나는 진실을 추구하고 있는가? 나는 자비롭고 의로운가? 나의 마음은 맑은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흐름을 주시하는 것입니다. 징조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실을 분별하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무엇보다 희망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비록 혼란과 고통의 시기가 온다 해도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입니다. 밤이 가장 어두울 때가 새벽이 가까워진 때입니다. 이 사회의 수행자가 40년간의 영적 여정 끝에 발견한 것은 결국 희망입니다.
인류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정화되고 새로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시작의 중심에 한국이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 사람들에게만 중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 시작될 빛은 전 인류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경도 인종도 종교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준비된 영혼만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누구든 당신의 마음이 열려 있고 진실을 갈망한다면 당신도 그 빛을 받을 것입니다. 이 수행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새로운 시대는 특정 국가나 민족의 것이 아니다. 그것은 깨어난 영혼들의 것이다. 한국은 시작점일 뿐이다. 거기서 시작된 물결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다. 당신이 그 물결을 탈 것인가 아니면 놓칠 것인가는 당신의 선택이다. 여러분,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해의 한 수행자가 평생을 바쳐 연구한 고대 경전들, 에녹서와 솔로몬의 비밀 두루마리가 전하는 메시지, 그리고 그가 한국을 지목한 이유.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진실일까요? 그것을 판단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뭔가 큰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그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진실을 추구할 것인가? 거짓에 안주할 것인가? 자비와 의로움을 실천할 것인가? 이기심과 두려움에 굴복할 것인가? 내면을 정화할 것인가? 소음에 휩싸여 살 것인가? 이 선택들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한국에서 새로운 빛이 떠오를 때 우리는 그것을 알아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날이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징조들은 말합니다. 그리 멀지 않았다고. 우리에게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 준비합시다. 우리의 영혼을 맑게 하고 진실을 향해 열려 있고 서로를 사랑하고 돕는 삶을 삽시다. 그것이 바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생각과 느낌이 궁금합니다. 이 예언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한국이 정말 새로운 시대의 중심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어 주세요. 진실은 나눌수록 더 많은 사람을 깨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